시컨트 탄젠트 d세타로 dx를 전부 다 변형을 해야지만 치환이 완벽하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은 어, 분모나 근호 안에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형태가 아니라 약간 변형된 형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어떤 형태냐면 a제곱 빼기 예, 어떤 x에 대한 식, 예를 들면 x 마이너스 일과 같은 a제곱 빼기 x에 대한 완전 제곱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식에서는 요 x의 역할을 x 마이너스 일이 대신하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일 대신에 a sin 세타로 치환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겁니다. 마찬가지 a제곱 더하기 x제곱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a제곱 더하기 x에 대한 완전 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a 탄젠트 세타로 치환이 된다는 거죠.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x에 대한 완전 제곱 빼기 a제곱이라는 형태가 되어 있을 때 요 가로 안에 있는 부분이 a 시컨트 세타로 치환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 같은 경우는 구 마이너스 x제곱이 근호 안에 있죠. 즉 a제곱, 여기서 a는 상수입니다. 그래서 상수제곱 빼기 x제곱이니까 첫 번째 형태에 해당을 할 겁니다. 즉 a가 삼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형태가 되겠죠. 자, 이 경우에는 x 대신에 a sin 세타라고 치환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a sin 세타로 치환을 하니까 x는 예, 삼 sin 세타라고 치환을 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x 대신에 삼 sin 세타 다 집어넣고 dx 대신에 삼 코사인 세타 d 세타로 바꿔주면 될 겁니다. 자, 대입을 하게 되면 x 대신에 삼 sin 세타 x제곱, 그죠? 그리고 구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구 마이너스 x제곱한 거 구 사인 제곱 곱하기 dx 대신에 삼 코사인 세타 d 세타가 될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정리를 하게 되면 분자부터 정리를 하도록 하죠. 구 묶어내면 일단 약분부터 하겠습니다. 삼을 약분을 할 거고, 그러면 삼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뒤에 코사인 세타 있고, 그죠? 근호 안에서 지금 구를 묶어내면 뭐가 되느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 됩니다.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으로 바뀌겠죠. 이 식이 코사인 제곱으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 구 코사인 제곱이니까 루트를 씌우면, 근호를 씌우면 삼 코사인 세타로 나오게 되겠죠.
앞에 삼 코사인 세타 나오고 뒤에 다시 코사인 세타 한 번 더 있고, 자, 그러면 다시 삼이 약분되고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만 남게 될 겁니다. 예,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의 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사인분의 코사인이 뭐냐? 바로 코탄젠트입니다. 예, 그래서 코탄젠트 제곱의 d세타가 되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삼각함수의 적분법에 대해서 할 때 코탄젠트 제곱 혹은 탄젠트 제곱은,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로 고치라고 했죠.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로 고치면 될 겁니다. 따라서 코시컨트 제곱을 적분을 하면, 즉 뭘 미분했을 때 코시컨트 제곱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면 될 겁니다. 그것은 바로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적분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원래 주어진 문제가 x라는 변수로 표, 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답이 세타로 나오면 안 되겠죠. 세타 대신에 모두 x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타라는 문자를 없애고 x로 바꿀 때는 뭘 이용할 것인가? x가 삼 사인 세타니까 코탄젠트 하려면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코사인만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사인 세타가 삼분의 x니까 코사인 세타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서 뭐 루트